네, 안녕하세요. 제로지코인 이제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코동입니다. 지금 이 제로지코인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천팔백 원 라인에서 좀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전반적으로 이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가 않은데 지금처럼 이러한 이제 극심한 공포 시장일 때 알트코인 현물 매수에 적기라는 걸 좀 아셔야 돼요. 이제 이 엘디캐피탈 이제 설립자도 이제 시장의 공포가 최고적으로 좀 달하면서 지금이 이제 현물 매수 적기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실제로 이제 코인의 지표를 좀 보시면 익스트림이라고 해서 좀 극심한 이 공포 분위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개인들은 좀 공포에 좀 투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반대로 이 고래들이나 기관은 좀 지금 저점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모으고 있고요. 지금 실제로 이 제로지 코인도 지금 실제로 이 제로지 코인도 실제로 상당히 많은 이제 고래들이 모이면서 지금 현재 주가가 펌핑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 거래량 보시면 고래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 특히나 이 제로지 같은 경우에는 상당량의 이제 물량이 들어왔는데, 그만큼 이 제로지 코인은 지금 중요한 호재가 또 나왔다라는 의미가 좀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 제로지 코인의 재단 측에서 좀 일정을 발표하면서 좀 조만간 정말 큰 이 펌핑이 나올 거라고 좀 보시면 되세요. 이 재단의 이 거래소 지갑에 이제 물량을 이동시키면서 매도 타이밍을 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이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lock-up이 뭐냐면 기존에 있던 이 재단의 물량을 이제는 매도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lockup 기간 동안 어떤 식으로 주가가 흘러갔는지 잠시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이 아르고 코인 아시죠? 아르고 코인 좀 차트를 보시면 lockup 기간 동안 이제 지난 사월 달에 한 달에 이제 무려 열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차트가 흘러가는 이유가 lockup일 이후에 재단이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 이런 식으로 lockup 기간 동안 주가를 크게 펌핑을 좀 시키는데요. 그래서 이때 좀 평균적으로 오백에서 많게는 이제 삼천 퍼센트까지 이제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이 lockup 기간 때에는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갖고 갈 수 있는 이 절호의 기회라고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해 자, lockup일이 지나게 되면 이 재단이 물량을 한꺼번에 던지면서 주가가 하루아침에 이제 대폭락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이 lockup 기간 안에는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만 그런 게 아니라 바운스 토큰도 이 차트를 보시면 이때 lockup 기간 동안 무려 이제 한 달 만에 아홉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었고, lockup일이 지나니까 무려 하루아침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이제 폭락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lockup 기간 동안 변동성이 이제 크게 나타나다 보니까 매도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세요. 자, 만약 여러분들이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정말 큰 손실이 오랫동안 이어지기 때문에 매수가보다 이 매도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 제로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지금 이 재단의 거래소 지갑 물량들을 이동시키면서 자, 매집 타이밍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이 아홉 시간 전에 지금 빠르게 이제 물량들을 이동시킨 것이 좀 확인되고요. 자, 이번에 이 풀리는 제로지 코인의 이제 재단 측 물량이 금액으로 또 따지면 무려 오천억 원이 넘기 때문에 자, 상당히 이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눈치 빠른 고래들은 지금 자리에서 매집을 하면서 물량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이 우리도 지금 이 저점에서 물량을 좀 잡아야 되는 중요한 시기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자, 자, 리스크적인 부분 말씀드리면, 자, lockup일 이후에 이렇게 대폭락이 나오고 다음 lockup까지 육 개월 이상의 이 시간 텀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에 최대한 고점 매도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올바르게 매도하기 위해서는 lockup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재단의 목표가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좀 알려드릴게요. 자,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에는 조금 어려워서 좀 세력과 목표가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세 변동성 때문에 제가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공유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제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폭등 시간대 최고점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비, 상담비 뭐 이런 거 절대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자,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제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나는 문자 보내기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스마트폰 보고 계신다면, 자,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자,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이번에 재단 내부의 문서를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 자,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공식 기술 문서, 그리고 이 스냅샷 일정 발표까지 확보를 했는데요. 이 자료는 검색해서 찾기가 정말 어려운 자료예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를 주시거나 아래 영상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코인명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코인 핵심 정리 문서를 교육방을 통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에요. 누가 먼저 아느냐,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가 이 승패를 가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알트코인, 이 리플 또한 대규모의 lockup 해제가 있었습니다. 이 대규모의 lockup 해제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을 했고, lockup 해제가 얼마 남지 않아서 엄청난 이 폭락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건 이십사 년도 유월달 리플 실제 차트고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리플이 한 달 만에 무려 이 팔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거 미친 상승이었거든요. 그래서 lockup 해제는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오히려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로 인해서 이 리플랩스의 재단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 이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고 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재단들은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서 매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lockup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lockup일이 지나니까 여기서 주가가 어떻게 됐나 이렇게 폭락이 나왔기 때문에 lockup 해제 전에 미리 이렇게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수도 중요하지만 이 매도가 이 코인 시장에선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목표값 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죠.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게 개인정보나 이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는 제가 절대 물어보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래저래 이 딴 얘기하는 게 너무 싫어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이 일정이랑 목표가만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이 답변 드릴 수 있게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제가 준비해뒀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를 해드리는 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정보를 도용사칭하여서 남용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어서 미리 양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가짜 정보나 얼토당토하지 않은 얘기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한다면 제 채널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잘 되셔야지 제 꿈인 백만 유튜버 그리고 이백만까지도 갈 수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도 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 진짜 이 시장에서 같이 살아남아가지고 졸업까지 한번 보셔야죠. 그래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일정, 목표가만큼은 꼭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직 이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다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재단이나 세력 같은 경우에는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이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 이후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 크게 한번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되겠죠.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러한 대규모 lockup 해제를 통해 이 시세 조작 논란도 터졌었죠. 그래서 이 리플랩스 재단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 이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고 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적으로 이 일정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좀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세력들의 큰 돈은 언제나 우리보다 한 발 그리고 두 발 앞서서 먼저 움직입니다. 뭐 삼십 년 전에 부동산이 그랬고 이십 년 전에 아이티 주식도 그랬고 십 년 전에 이 테슬라도 그랬습니다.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그 거대한 돈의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정보와 이 용기가 필요합니다. 저희 지금까지 진짜 고생 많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이 수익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 제가 진짜 거창한 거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정도, 어디 가서 무시받지 않고 어느 정도 경제적 여유를 누릴 만한 정도면 저는 좀 충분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자면 진짜 여러분 많은 돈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 코동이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야지 이런 초대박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로또 일 등 되신 분들도 어쨌건 오천 원이건 만 원이건 계속해서 이 로또를 샀으니까 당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시는 이유가 뭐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 이 주식시장에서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기가 정말 힘든데 이 코인에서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진짜 껌도 아닙니다. 진짜 이백 퍼센트도 삼백 퍼센트도 먹을 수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아직 이런 인생 역전의 기회들이 있습니다. 충분히 무조건 가능해요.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코인 불장 때 웃는 자들은 저 코동이를 믿고 이 투자를 진행하시는 여러분들이라는 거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저 코동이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에 직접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소통방 링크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자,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소통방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문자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회라고 저한테 남겨주시면 돼요. 이번 이십오 년도 하반기 코인 불장 제대로 불어왔기 때문에 이번에 이 기회 잡아서 여러분들 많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 뵙거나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코인 쉽게 하는 코동이었습니다.